안녕하세요. 대덕고등학교 교사 임양택입니다. 올해 물리학 실험 교과를 담당하여 학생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프로젝트 형식으로 운영했습니다. 첫 번째, 학생들은 연구를 올바르게 할 수 있는 방법과 태도를 배웠습니다. 두 번째, 학생들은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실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웠습니다. 학생들이 학습한 내용을 바로 적용하기 위해 블록타임제로 운영했습니다. 또 코로나19 예방을 위하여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였습니다. 1, 2차시는 원격 수업입니다. tracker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동영상 속 물체의 운동을 분석하는 방법을 안내했습니다. 학생들은 직접 동영상을 촬영하여 tracker 프로그램으로 물체의 운동을 분석했습니다. 직접 만든 다중섬광 사진을 과제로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3, 4차시도 원격 수업입니다. 과제 연구 방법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9가지 내용을 선정하여 안내했습니다. 이전 차시에서 tracker 프로그램에서 도출된 데이터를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하여 변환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실습하도록 하였습니다. 전람회 통합 검색이나 논문 검색을 통하여 관심 있는 연구 보고서를 찾아 요약하여 과제로 제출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 5차시부터 8차시까지도 원격 수업으로 연장되었습니다. 인터넷 시뮬레이션 실험 PHET와 울프람 알파를 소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이를 이용해 시뮬레이션 실험을 하며 측정된 값을 기록하고 규칙성을 찾아보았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하여 과제로 제출했습니다. 또 여기에서 나온 학생들의 결과물을 물리학 1에서 굴절의 법칙, 전반사, 간섭 조건을 가르칠 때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9, 10차시는 등교 수업으로 이뤄져 지금까지 학생들이 쌓아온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수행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아직 단진동을 배우지 않는 학생들에게 도전적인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학생들은 직접 용철이 진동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활용하며 운동을 분석하여 주기, 역학적 에너지와 관련된 규칙성을 찾았습니다. 또한 과학체험활동으로 드림 멘토링을 실시하고 R&E 프로그램을 장려하며 학생들이 다양한 과학 실험을 접하며 실험 방법을 익히고 탐구 능력을 함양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과제 연구나 자유탐구에 참여한 학생들은 수준이 높진 않지만 기본을 갖춘 훌륭한 연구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등교 수업일 때도 실험실 사용이 금지되고 협동학습이 지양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별로 실시하기 쉬운 전자회로를 주제로 선정했습니다. 학생들에게 개인별로 전자회로 키트를 제공하여 원격 수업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유, 그래 그래 그래.
1차시부터 6차시까지는 직접 회로도를 보며 전자회로를 구성하는 실습을 하였습니다. LED, 저항, 커패시터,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다양한 스위치의 작동 원리와 활용 방법을 익혔습니다. 7, 8차시에서 학생들은 앞에 만들었던 전자회로에서 각각의 부품에 걸리는 전압을 멀티미터로 측정했습니다. 이 옴의 법칙, 키르히호프 법칙 같은 회로의 핵심적인 원리를 익혔습니다. 9, 10차시에는 학생들이 쌓아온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수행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아직 IC 회로 성질을 배우지 않는 학생들에게 도전적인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학생들은 저항과 축전기를 활용한 IC 회로를 제작하며 멀티미터로 부품의 전압을 측정했습니다. 직류회로에서는 저항이나 축전기를 바꿔가며 충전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교류회로에서 부품이나 주파수를 바꿔가며 부품의 전압을 측정하며 변화 양상, 규칙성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 전자회로에 흥미와 열정을 가진 학생들을 모아 심화 수업으로 피지컬 컴퓨팅 반을 개설하였습니다. LCD, 모터, 각종 센서, 키패드 등 다양한 입출력 장치들을 다뤄보며 실력을 키웠습니다. 지금은 배운 내용을 활용해 주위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실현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항을 바꾸니까 이제 요 클래스에서 그 다음에 교류회로 저항 3번 키패드를 계속 하고 있으면 계속 변경이 돼요.
또한 교육청의 과학 멘토 프로그램을 신청하여 전문가를 초빙하여 3D 프린터를 제작하는 실습을 하며 기계, 전기전자, 컴퓨터 공학의 지식을 익히도록 하였습니다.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프로젝트 형식으로 수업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과제를 즐기며 완수하기 위해 노력하고 과학자로 성장해가는 학생들을 보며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대덕고등학교 물리학 실험 수업 설명을 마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